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인생에서 절대 용납하지 말아야 할 열한 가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관용은 사람들 사이에서 소중히 여겨지는 미덕 중 하나입니다. 이는 서로에게 자유로운 공간을 주고 강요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인생 여행을 떠나며 그 도중에 실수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중 관용의 미덕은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용하게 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하죠. 우리가 나만의 기준과 가치를 가질 때 오히려 자신과 타인 간의 관계가 더욱 풍요롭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용과 이해의 기준은 사회적 조화와 개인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가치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이 자신에게 이로운지를 판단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비교적 쉽지만 스스로가 타인의 행동에 대해 용인하고 중단해야 할 행동을 파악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인생에서 절대 용납하지 말아야 할 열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직. 부정직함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파괴적인 요소 중 하나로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신뢰를 깨뜨리는 배신의 한 형태입니다. 부정직함을 용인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이용하고 속여도 좋다는 메시지를 보내게 되는 것이죠. 부정직한 행동을 허용한다면 약속과 말에 대한 책임 없이 거짓말과 속임수가 일상화될 것입니다. 부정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며 선의의 거짓말이나 진실을 왜곡하여 상처를 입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속임수라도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부정직함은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되며 그 위험성과 파괴력에 대해 인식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반대론자. 반대론자들은 여러분의 성공을 원치 않는 숨겨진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꿈과 목표 달성을 늦출 뿐이기 때문에 비밀을 털어놓거나 목표를 공유할 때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그들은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의심하고 비판하며 여러분의 노력을 폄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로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일에 지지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여러분이 옳은 길을 가고 성공한다 하더라도 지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좋은 일은 여러분의 성공을 축하하고 노력에 박수를 보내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위선. 위선은 사람들이 자신의 말과 행동 사이에 모순을 보여주는 상황을 가리키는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은 가치관이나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러한 행동은 종종 개인의 도덕적 일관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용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위선적인 행동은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를 떨어뜨리며 이는 그 사람이 자신의 말과 행동 간의 모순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무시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변명. 변명은 종종 이유로 들릴 수 있지만 정확히 동일한 의미는 아닙니다. 이유는 어떤 일이 발생한 원인이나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고 변명은 그것을 정당화하려는 것으로 자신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입니다. 변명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된 선택이 그리 나쁘지 않다고 스스로를 설득하고 책임을 회피합니다. 또한 만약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변명을 믿기 시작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변명 대신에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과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과 선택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시간 낭비자. 시간 낭비자는 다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계획을 어기거나 시간 약속을 어기며 항상 자신만을 위해 일을 부탁하면서 아무런 호의를 돌려주지 않습니다. 낭비된 일 초는 유용한 일을 할 수 있는 일 초와 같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시간 낭비가 언제 나타날지 알 수 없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참아줄 필요는 없습니다. 경계를 설정하고 지켜야 합니다. 만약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이 무언가를 원한다면 그들의 요청이 가치 있는지 심사숙고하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자기 비난. 자기 자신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말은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말은 종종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신념으로 형성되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자신을 형성하고 태도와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입니다. 부정적인 언어로 자주 자신을 비난하면 뇌는 그 메시지를 사실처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자존감을 낮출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불안과 심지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자신에 대한 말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곱 번째, 지루함. 지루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어떤 깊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루함은 종종 우리의 활력이 떨어지고 성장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죠. 인생에서 피해야 할 두 가지 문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삶을 보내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과 인생이 짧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편안한 틀을 벗어나거나 부정적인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새로운 경험과 모험에 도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성장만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 인생이 지루하다면 그대로 방치하지 말고 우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과 이미지는 우리 주변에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우리는 인터넷, 티비, 음악 등을 통해 그런 것들을 접하게 되고 부정적인 생각에 끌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 의식적으로 떨쳐내야 합니다. 부정적인 경험이나 미디어를 대신하여 역경을 극복하는 이야기를 읽거나 낙담하기보다 영감을 주는 음악을 듣고 격려해줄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그렇게 하면 긍정적인 마음으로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정직하지 못한 삶. 정직하지 못한 삶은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관에 충실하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몸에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는 것과 같죠. 정직하지 못한 삶은 결국 에너지를 낭비하고 죄책감과 수치심을 높이며 자신감을 약화시키게 됩니다. 정직성은 매일 내리는 선택으로 나타납니다. 약속을 지키거나 불의에 맞서 싸우는 것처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실함을 선택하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길 원하는지보다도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반영하는 선택입니다. 열 번째, 가십. 사회에서 돌아다니는 가십과 소문에 끌려들기는 쉽지만 결코 그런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험담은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주며 사실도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행동에 가담하는 사람들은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켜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여러분을 이런 일에 끌어들이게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명예와 다른 사람의 명예를 존중하고 가십과 소문의 함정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좋은 인간관계와 선한 행동이 더 나은 선택이며 그런 가치를 중요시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한 번째, 배은망덕함. 감사하는 것은 사람들이 종종 잊어버리는 습관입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감사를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 흔해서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거나 배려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사실이죠. 단호히 말해서 이런 행동은 이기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배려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면 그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두려움, 변명, 부정직함, 반대론자, 위선, 시간 낭비, 자기 비난, 지루함, 부정적인 생각, 정직하지 못한 삶, 가십과 배은망덕함은 우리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균형을 어지럽힐 수 있는 행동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부정적인 행동들을 피하고 긍정적인 가치와 관용, 그리고 감사의 마음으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을 변화시키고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며 성장과 행복을 추구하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신의 선택에 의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와 올바른 가치를 실천하여 내면의 평화와 외부의 조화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